봉산탈춤의 춤 사위는 굉장히 대륙적인 기질을 갖고 있다. 그 춤 사위나 또 뭐 점프를 하면서 확 비상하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어, 이건 남한 이쪽에 경기도 춤이나 이런 데는 좀 잔잔한 그런 느낌을 준다면은 봉산탈춤은 굉장히 뭐 이건 비상하는 아주 공격적인, 우리가 고구려 시대에 만주 대륙을 호령했었잖아요. 그래서 지금도 그, 그쪽에 많은 그런 흔적들이 있고, 그래서 그러한 대륙적인 기질, 아주 호방하고 이런 가락이 바로 피리가락에서도 나타난다. 그 피리가락이 그냥 고음에서 팍 지르고, 예를 들어서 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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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레 니레 노 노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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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니 니레 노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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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굉장히 독특하잖아요. 그냥 아주 지르고, 근데 그걸 격렬하게 떨어주고 또 꺾어주고, 그러니까 한국 음악에서 표현할 수 있는 가장 독창적이고 특징적인 요소들이 이 피리가락에 다 담겨져 있다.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죠. 어. 피리든 뭐든 이거 배울 때 너무 깊이 있는 어려운 거를 접하게 되면은 어떤 단계에 올라가기 전에 빨리 싫증이 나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좀 더 쉬운 곡으로 동요든지 또 가요든지 또 간단한 민요, 여기에서 접근을 하게 되면은 이제 짧은 시간 안에 한 곡을 배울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가벼운 뭐 찬송가 같은 거. 찬송가는 세계 공통이니까 그중에서 아주 쉬운 곡들. 솔, 도, 미, 도, 미, 레, 솔. 어메이징 그레이스란 말이에요. 또 솔라도레미 고음계거든. 근데 그걸 이제 원리를 모르면은 어, 피리는 접근하기가 힘든 악기야. 이제 이렇게 이제 단정 져버리고 못 배우죠. 그래서 쉽게 쉬운 곡부터 이렇게 이제 유도를 해서 어, 받아들이게 하면은 금방 아, 취미가 아, 붙을 수 있다. 그런 말씀을 예, 어, 저도 강남 주민이지만 우리 강남 구민들께서 어, 우리 봉산탈춤이 바로 강남의 한 복판에 어, 전승교육관이 선릉역에 있잖아요. 그래서 이곳을 찾아주시면은 여기에서 어, 일반 시민들을 위한 그런 봉산탈춤을 어, 배우는 이제 수업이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이용해서 어, 춤도 배우고 춤 동작, 그 다음에 또 건강도 또 일거양득으로 또 찾고, 우리 문화를 어른들이 먼저 배워가지고 그것을 아이들한테도 이렇게 자랑스럽게 넘겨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우리 강남에서부터 먼저 시작하면 어떨까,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.